안녕하세요. 주식 알파고 주파고입니다. 트럼프가 중동 지정학 리스크와 관련하여 중국의 미국산 반도체 장비 공급을 제한하겠다고 발표했어요. 삼성에겐 악재일 수밖에 없죠. 삼성전자 큰일 나는 거 아니야? 여러분, 걱정하지 마세요. 삼전은 이미 세계적인 기업으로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는 것은 오히려 삼전이 더 단단해지는 계기가 될 거예요. 물론 주가에 약간의 영향은 있겠지만 반대로 강한 저가 매수의 기회를 제공하는 격일 테니 우린 이때다 하고 투자 기회를 얻는 거죠. 돈 버는 기회예요. 그런데 이런 돈 버는 기회가 더 있다면요? 여러분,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. 여러분은 주식을 왜 하고 계신가요? 돈이 너무 많아서? 시간이 남아 돌아서? 아니죠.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은 이유로 이 주식시장에 남아있는 거잖아요. 경제적 자유, 이 달콤한 말을 실현시키기 위해서죠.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첫걸음이 될 것이며 이